안녕하세요, 지니입니다. 오늘은 요 토미보우라고 이름 지은 아이인데요. 요 bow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요거는 지금 20cm로 재단해서 만든 bow고요. 요거는 이제 21cm로 만든 bow거든요. 느낌이 살짝 다른데 원하시는 모양으로 재단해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저는 요거 20cm로 준비했거든요. 20cm 두 장 준비해 주시고 가운데 마무리 ribbon 준비해 주시고 실, 바늘, 라이터, 가위, 글루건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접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있으면 지금 앞뒤가 다르잖아요. 요 면을 사용할 거거든요. 이렇게 겉면이 보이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실 때 여기 길이가 2cm 차이나게 V자로 접어주세요. 그래서 꾹꾹 눌러서 아랫부분 표시해 주시고 이 부분 잡고 안쪽으로 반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짧은 쪽, 이쪽이 긴 쪽 이렇게 해서 이 짧은 쪽을 그대로 뒤쪽으로 해서 내려주세요. 내린 다음에는 요 왼쪽 아랫부분 맞춰서 접어주세요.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 이 부분 남은 자락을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살짝 돌려서 뒤로 해서 내려주시는데 여기 겹쳐진 못 이 부분에 맞춰서 여기를 맞춰서 네, 접어주시면 네, 접는 건 끝이에요. 다시 한번 이 부분만 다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그대로 감싸듯이 뒤로 내려주신 후에 이 부분 겹쳐진 부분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끝. 네, 이제 바느질 해주시면 되는데요. 바느질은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한 땀 통과해서 전체 두 땀, 세 땀, 네 땀, 총 네 땀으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바느질 해주시고 이번에는 제가 다르게 매듭을 지을게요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매듭을 이쪽으로 네, 됐어요. 한 번 더 매듭 짓고 잘라내고 네, 이렇게 해주신 뒤에 이 부분을 글루로 고정할게요. 이렇게 한 이유는 조금 더 일정하게 주름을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네, 이렇게 했거든요. 네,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, 저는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모양 살짝 잡아주시고 이제 마무리 리본은 그냥 일자로 접어주려고 하는데요. 이게 좀 길어서 이 부분 좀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두께, 넓이 정해서 가운데 마무리할 ribbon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맞춰서 둘러주시면 네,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을 손으로 살짝 만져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요거는 20cm고요. 요게 21cm거든요. 아이고, 조금 더 긴데 또 그 공단이나 그 ribbon 따라서 느낌이 살짝 다른 것 같아요. 요 공단으로 했을 때는 조금 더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리본마다 조금씩 다른 특성이 있으니까 원하시는 느낌으로 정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.